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부정선거가 4.19 정신으로 천만이 일어나자, 혁명으로 일어나자, 이런 운동이 지금 용암처럼 활화산처럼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장재원 박사께서 전산학 박사로서 너무도 이게 명확하고 너무도 이게 이 봉우리 같은 거, 자, 그런 것들이 가장 신뢰가 있고 일주일만 하면 된다. 이런 이제 분이 있는가 하면은 여기에 오늘 또 남편, 그러니까 전산학 박사인데요. 호주에서 아주 유명한 그 전산학, 아주 이 오랜 동안 이 전산 이 계통으로 일했던 분이 분연히 지금 분노로 일어난 글을 보내온 것이 있는데요. 자, 이분은 이름만 밝히지를 않고 그 모든 것을 밝히면서 특별히 아내 되시는 분이 신숙희 박사, 이 특히 우파 정치 칼럼자로서 또 호주에서 웨스턴 시드니 대학교에 신다르크의 해외 대첩 이런 그 작가, 유명한 책을 지었고 작가로서 이렇게 알려지신 분이 우리의 이 우파 여러 글자를 이렇게 글들을 우리에게 전해주었던 분인데요. 영어 교육학자, 자, 이분 사회 운동가 분 남편 되시는 분인데, 자, 정장께서 저에게 이런 이제 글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했습니다. 이 정 박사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글을 보내주셔서 여기에 보내주셨는데, 자, 여기에 신숙희 박사 특별기고, 자, 이분이 이렇게 이름이 좀 많이 이제 익은 분이지 않습니까? 우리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소개도 하고 했는데요. 신숙희 박사 특별기고, 김건희 특검하려면 김혜경, 김정숙 특검부터 하라. 자, 이런 것을 작년 벌써 11월 달, 12월 달에도 벌써 이렇게 외쳐주었던 분입니다. 자, 이분이 상당히 명성이 시드니에서도 웨스턴 University에서도 교수로서 지금 유명 교수입니다. 자, 그런 분의 남편인데, 자, 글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해외 동포 한 전산학 박사 호소, 예, 이름은 아직 밝히지 않고 이분이 그 내용을 읽어보면 아주 그 분연히 일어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윤 대통령 마음에 달려있다. 이 윤 대통령이 일어나야 되는, 너무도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전산학 박사 쪽에서 볼 때 전산 서버 없애는 자가 범인이라 공표한다. 제목을 이렇게 말하면서 필자 남편은 그러니까 이분의 그 신숙희 박사의 남편입니다.
필자의 남편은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나 이번 40 선거 통계 결과를 보고 필자에게 대노하며 전한 말을 그대로 전하고자 한다 하면서, 참고로 필자 남편은 부산고 출신의 서울대 전기공학과 졸업, 부산고가 이제 일류학교죠. 카이스트 전산학과 석사, 호주 울런공대학 전산학 박사다. 한국의 ETRI 전자통신연구소에서 20년 근무 후에 호주에서 전산학 박사 취득을 거기서 전산학 박사를 취득을 하고 호주 알칼텔 프랑스 통신회사에서 10년 근무를 했고, 이 박사의 전공은 이 퍼포메이션 뭐 시뮬레이션이다. 88년 올림픽 때에 FAX 모니터링 전산학 비밀 프로젝트를 이끈 경력이 있다. 지금은 은퇴한 지 15년 되었고 조용히 살고 있는 평범한 이민자다. 자, 연세가 들었지만은 그쪽 분야에는 상당한 이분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박사에 의하면은 지금은 1. 모국은 전산 조작 전쟁이 일어난 것이나 마찬가지다. 예. 마찬가지다. 이 대통령은 모든 내치 외치를 그만두고 부정선거 조사만 해야 한다. 3. 국민에게 사과하고 옷을 벗을 사람은 더불어 민주당이지 국민의 힘당이 아니다. 국민의 힘당은 실제 잘한 것 같이 보인다. 이번에 선거가 결코 진 게 아니라는 그런 그 말이죠. 그리고 4. 이 박사 정도 능력으로도 급하면 바로 하루 만에 전산 조작을 밝혀낼 수가 있다. 하물며 안티바이러스 만든 안철수 의원은 뭐하고 있는가? 비급자요, 공범자가 아닌가? 5. 대통령 마음만 먹으면 전산 전문가 몇 분 모집하여 TFT 꾸려 조사하면 일주일 만에, 이게 이제 장제원 박사하고 같은 말이네요. 조사하면 일주일 만에 다 파악된다. 6. 컴퓨터 해킹은 아주 쉬우며 전산 조작은 누워 떡먹기다. 자, 이 전문가에서 볼 때는 아주 이게 쉬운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관위 서버 자료 없애는 자가 바로 범인이다. 학교도 3년 이상 자료를 보관한다. 요거 없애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요 책임자 5명이라고 그랬는데요. 그 다음에 8. 이걸 당장 시행 않는다면 윤석열 대통령도 공범으로 탄핵되어도 마땅하다.
굉장히 강력한 말입니다. 이를 방지하고 침묵하는 안철수 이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천하의 호구이고 당장 역사의 죄인으로 추궁받아야 한다. 필자의 남편은 마산 출신으로 겉으로 아주 조용한 성격이나 한번 불의를 보면 거침없이 강한 말을 쏟아내는 사람이다. 감안하시길 바라고, 예, 감안하시기를 바라고 전산 작업에 손 뗀 지, 예, 전산 작업에 손을 뗀 지 오랜 사람이 IT 강국인 모국에서 선거에 전산 조작이 있는 의혹과 증거에 침묵하는 전산 전문가들에게 다시 한번 경종을 울리려 이거를 급하게 전달한다. 2024년 5월 3일 호주 시드니에서 신숙희 PhD, 예, TESOL, in TESOL 박사 이렇게 해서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 신숙희 박사께서, 예, 신숙희 박사가 이렇게 지금 보내온 것을 보면은, 예, 이분이 이제 신숙희 박사인데요. 예, 이 아주 벌써 그 성견지명이 있어가지고 벌써 삼김 여자가 동시에 이렇게 그 김정숙, 김혜경, 김건희 하려고 하면은 그렇게 해야 된다. 벌써 이렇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분이 남편 되시는 분이 지금 이렇게 보내온 글입니다. 이것을 정성구 박사께서 이렇게 보내주셔서 소개해드립니다. 이거는 너무도 전산 쪽으로만 하면은 반드시 이게 밝혀질 수 있는 것이 확실하다는 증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